창세기 31장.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의 말을 들었는데 말하기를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것을 모두 빼앗아 갔으며 우리 아버지의 것으로 그가 이 모든 영광을 차지했도다 하더라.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보았더니 보라, 자기에게 대함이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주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조상들의 땅 네 친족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떼가 있는 들로 불러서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보니 나를 대함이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내 아버지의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계셨도다. 그대들도 아는 대로 내가 내 모든 힘을 다하여 그대들의 아버지를 섬겼으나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이며 내 품삯을 10번이나 변경시켰느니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가 나를 해치도록 허락하지 않으셨도다. 만일 그가 이같이 말하기를 얼룩얼룩한 것이 네 품삯이 되리라 하면 모든 양들이 얼룩얼룩한 것을 낳고, 만일 그가 이같이 말하기를 아롱아롱한 것이 네 값이라 하면 모든 양들이 아롱아롱한 것을 낳았느니라. 이같이 하나님께서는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그 가축이 새끼 뵐 때에 내가 꿈에 눈을 들어 보았더니 보라, 가축 위에 올라탄 숫양들이 아롱아롱한 것과 얼룩얼룩한 것과 회색 무늬 있는 것들이더라. 하나님의 천사가 꿈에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시기에 내가 말하기를 내가 여기 있나이다 했더니 그가 말씀하시기를 이제 눈을 들어보라. 가축 위에 올라탄 모든 숫양은 아롱아롱한 것과 얼룩얼룩한 것과 회색 무늬 있는 것이니라. 이는 내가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보았음이니라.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네가 거기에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네가 거기서 나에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 땅을 떠나서 네 친족의 땅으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하니, 라헬과 레아가 대답하여 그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가질 어떤 분깃이나 유업이 있으리요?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도 다 먹어버렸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타국인으로 간주한 것이 아니뇨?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에게서 취하신 모든 재물은 우리의 것이며 우리 자식들의 것이니 이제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신 것은 무엇이나 행하소서 하니라. 그때 야곱이 일어나서 자기 아들들과 아내들을 낙타들 위에 태우고 그의 모든 가축과 그가 얻은 모든 소유물을 운반하였으니 이는 카나안 땅에 있는 그의 아비 이삭에게로 가기 위함이라. 그가 얻은 가축은 그가 파단 아람에서 얻었던 것이라. 라반이 그의 양들의 털을 깎으러 갔을 때 라헬은 자기 아비의 형상들을 훔쳤으며 야곱은 그가 도주하는 것을 시리아인 라반에게 말하지 않고 그가 모르게 떠났더라.
이처럼 그가 그가 가진 모든 것과 더불어 도주하였으며 그가 일어서서 강을 건너 자기 얼굴을 길르앗 산으로 향하여 두니라. 라반이 3일째 되던 날 야곱이 도주했음을 들은지라. 라반이 그의 형제들을 데리고 7일 길을 추적하여 길르앗 산에서 그를 따라잡았더라. 밤의 꿈속에 하나님께서 시리아인 라반에게 오셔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선이든 악이든 간에 야곱에게 말하지 않도록 조심하라 하셨더라. 그때 라반이 야곱을 따라잡으니 이제 야곱은 산에다 그의 장막을 쳤고 라반은 자기 형제들과 더불어 길르앗 산에다 장막을 쳤더라. 라반이 야곱에게 말하기를 네가 내게 알리지 아니하고 마치 칼로 잡은 포로들처럼 내 딸들을 몰래 데리고 갔으니 네가 행한 짓이 무슨 짓이냐? 네가 어찌하여 내게서 빠져나가 몰래 도주하였으며 내게 말하지도 않아서 내가 기쁨과 노래와 북과 하프로 너를 보내지 못하게 하였느냐? 또 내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지 못하게 하였더냐? 네가 그렇게 행한 것은 어리석은 짓이라. 너희를 해칠 수 있는 능력이 내 손에 있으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께서 어젯밤 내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너는 선이든 악이든 간에 야곱에게 말하지 않도록 조심하라 고 하셨느니라. 이제 네가 네 아비의 집을 몹시 사모하니 꼭 돌아가야겠으나 어찌하여 네가 내 신들을 훔쳐갔느냐 하니 야곱이 대답하여 라반에게 말하기를 이는 내가 두려웠음이니 내가 말하기를 외삼촌께서 강제로 내게서 외삼촌의 딸들을 빼앗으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외삼촌께서 외삼촌의 신들을 네게서 찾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요 우리 형제들 앞에서 나와 함께 있는 것들이 외삼촌의 것으로 판별되면 외삼촌이 가지소서 하더라. 이는 야곱은 라헬이 그것들을 훔친 것을 몰랐음이더라. 라반이 야곱의 장막과 레아의 장막과 두 여종의 장막에 들어갔으나 찾지 못하였고 그 후 그가 레아의 장막에서 나와 라헬의 장막으로 들어갔는데 이제 라헬이 그 형상들을 꺼내서 낙타의 안장 속에다 놓고 그 위에 앉았으니 라반이 장막을 모두 뒤졌으나 찾지 못하였더라. 라헬이 자기 아비에게 말하기를 내게 여자의 관행이 있어 내 주 앞에 일어설 수 없는 것을 내 주는 불쾌하게 여기지 마소서 하더라. 라반이 뒤졌으나 그 형상들을 찾지 못하더라. 야곱이 진노하여 라반을 나무라며 야곱이 대답하여 라반에게 말하기를 나의 허물이 무엇이니이까? 나의 죄가 무엇이기에 나를 그렇게 급히 쫓아오셨나이까? 외삼촌께서 내 물건들을 다 뒤져보시고 외삼촌의 모든 집안 물건 중에서 무엇을 찾아내셨나이까? 여기 내 형제들과 외삼촌의 형제들 앞에 그것을 놓아두고 그들로 우리 둘 사이를 판단하게 하소서.
이 20년을 내가 외삼촌과 함께 지냈으나 외삼촌의 암양들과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또 외삼촌의 양떼 가운데서 숫양은 내가 먹지 않았으며 짐승들에게 찢긴 것은 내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내가 그 손실을 보충하였으며 낮에 도둑을 맞았거나 밤에 도둑을 맞았거나 외삼촌께서는 내 손에서 그것을 요구하였나이다. 이와 같이 나는 낮에는 갈증으로 밤에는 서리로 지쳤으며 눈 붙일 겨를도 없었나이다. 이같이 내가 외삼촌의 집에서 20년을 지냈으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는 14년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는 6년을 봉사하였으나 외삼촌은 내 품삯을 10번이나 변경하였나이다. 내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두려워하는 분이 나와 함께 계시지 않았더라면 외삼촌께서는 분명히 나를 이제 빈손으로 보내셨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나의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셨기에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하더라. 그러자 라반이 대답하여 야곱에게 말하기를 이 딸들은 내 딸들이요 이 아이들도 내 아이들이요 이 가축들도 내 가축들이요 네가 보는 것은 다 내 것이라. 내가 오늘 이 내 딸들에게나 그들이 낳은 자식들에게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 그러므로 이제 오라. 나와 너 우리가 언약을 세워 그것으로 나와 너 사이에 증거가 되게 하자 하니 야곱이 돌을 들어 그것으로 기둥을 세우고 야곱이 그의 형제들에게 말하기를 돌들을 모으라 하니 그들이 돌들을 주어 무더기를 만드니 그들이 거기 무더기 위에서 먹더라. 라반은 그것을 여갈사하두다 라 불렀으나 야곱은 그것을 갈르엣이라 부르더라. 라반이 말하기를 이 무더기가 오늘 나와 너 사이의 증거니라 했으니 그러므로 그 이름을 갈르엣이라 불렀더라. 또 미스파라 하였으니 이는 그가 말하기를 우리가 서로 헤어져 있을 때 주께서 나와 너 사이를 감시하시느니라. 만일 네가 내 딸들을 박대하거나 내 딸들 외에 다른 아내들을 얻는다면 우리와 함께하는 자는 없지만 보라, 하나님이 나와 너 사이에 증거하시느니라 함이었더라. 라반이 야곱에게 말하기를 내가 나와 너 사이에 쌓아둔 이 무더기를 보고 이 기둥을 보라. 이 무더기가 증거가 되고 이 기둥이 증거가 되나니 내가 이 무더기를 넘어 너를 해치려 너에게 가지 아니할 것이며 너도 이 무더기와 이 기둥을 넘어와 나를 해치지 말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하나님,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께서 우리 사이를 판단하신다 하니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의 두려워하는 분을 두고 맹세하더라. 그리고 나서 야곱은 산 위에서 희생제물을 드리고 음식을 먹으라고 자기 형제들을 부르니 그들이 음식을 먹고 산에서 그 밤을 지내더라. 아침 일찍 라반이 일어나서 그의 아들들과 딸들에게 입맞추고 그들을 축복하고 라반은 떠나 자기 거처로 돌아가더라.